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2기 출범을 앞두고 한국의 군함 협력을 요청하면서 조선업계가 200조 원 규모의 미국 함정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총력전에 들어갔습니다. 동구 슬도에서 이른바 뷰 맛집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카페와 음식점 대부분이 무허가였습니다. 관할 지자체는 사실상 손을 놓고 있습니다. 손님이 줄고 노후화가 심각해지면서 국내 첫 한우 특구라는 봉계 지역의 명성이 퇴색되고 있습니다. 지역 축제도 사실상 명맥이 끊겼습니다. 연구원 3명이 숨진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에 대한 수사가 계속되는 가운데 고용노동부가 이번 주 안에 특별 근로감독에 착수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2기 출범을 앞두고 한국의 군함 협력을 요청하면서 우리 조선업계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향후 5년간 미국 함정 시장은 유지 보수를 합해 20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선점을 위해서 총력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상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의 방패로 불리는 우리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정조 대왕함이 해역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달 말 해군 실전 배치를 앞두고 시험 운항에 나선 겁니다. 우리 해군의 네 번째 이지스 구축함인 이 함정은 가스터빈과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체계를 동시에 갖추어 해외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정조 대왕함을 건조한 HD현대중공업은 지난해 필리핀 초계함 2척과 원해 경비함 6척을 수주한 데 이어 최근에는 조 단위가 넘는 캐나다와 페루 잠수함 수주에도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수출 노하우와 함정 건조 기술로 함정 수출 분야에서도 새로운 이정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이런 국내 함정 건조 기술은 미국 트럼프 당선인이 이례적으로 한국 조선과의 협력이 필요하다고 언급하면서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 해군이 올해부터 2028년까지 200조 원을 들여 55척의 함정을 건조할 계획인데다 연간 20조 원이 넘는 함정 정비 수리 운영 시장에도 진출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조선업계는 미래 먹거리로 확인된 미 함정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총력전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6월 미국 필리조선소를 1억 달러에 인수한 한화오션은 이달 초 미 해군 7함대 급유함인 유콘함의 정기 수리 사업을 국내 처음으로 수주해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습니다.
연간 약 80조 원 규모로 예상되는 글로벌 함정 MRO 시장에서 이번 미 해군 정비사업 진출은 한화오션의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HD현대도 최근 울산조선소를 방문한 미국 해운성 장관을 상대로 독보적인 함정 건조 기술력을 알리는 한편 현지 조선소 인수와 협력 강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오는 2027년 이후 국내 조선 수주 물량이 급격히 감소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트럼프발 장밋빛 전망이 어느 정도 실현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욱입니다.
동구 슬도에 관광객이 늘면서 카페며 음식점들도 새로 생겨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카페들이 허가 없이 불법으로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불법인 줄 뻔히 알면서도 지자체는 그동안 왜 손을 놓고 있는지 이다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드넓은 바다 옆 야트막한 언덕에 자리한 동구의 성끝마을. 예능 프로그램에도 소개돼 최근 몇 년 새 관광객이 급증한 슬도 바로 옆 마을입니다. 슬도 방문객이 늘면서 이 마을에도 카페며 음식점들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른바 뷰 맛집으로 인기를 끌며 지난해에만 카페와 식당 4곳이 새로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허가 없이 영업을 하는 무신고 음식점들입니다. 성끝마을 자체가 공원 부지로 지정된 국유지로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그런 게 아예 안 나니까. 그러니까 가게들마다 전부 다 뭐 그냥 불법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허가 자체가 안 나니까.
관할 지자체인 동구청도 이런 사실을 모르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 마을이 이미 수십 년 동안 주민들이 살아온 터전이 되어버렸다며 미온적으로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불법 시설을 이용해 안전이나 위생 점검도 받지 않은 음식점을 차리고 영업을 하고 있는 것까지 내버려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공원지대다 보니까 증개축이 허가가 안 나는 곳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걸 관리하고 감독해야 되는데 우리 관이 허술하게 그 관리를 제대로 안 했다는 점이.
민원이 제기되면 형식적으로 무신고 식품 영업행위나 불법 증축행위에 대해 고발 조치를 할 뿐입니다.
무신고 영업 금지하도록 계고하였으며 이에 불응한 업소에 대하여 고발 조치하고 검찰에 송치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고발에 당한 무허가 음식점들이 50만 원에서 300만 원의 벌금만 내고 아무 제재 없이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구청의 미온적 대처에 무허가 음식점이 새로 생겨나는 불법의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가운데 성끝마을 일부 주민들은 정상적으로 주거도 영업도 할 수 있도록 양성화를 해달라는 요구도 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다은입니다.
전국 첫 한우 불고기 특구인 울주군 봉계 지역이 손님이 줄고 노후화가 심합니다. 특구라는 명성이 무색할 정도인데 봉계를 홍보할 축제도 제대로 열리지 않고 있어서 문을 닫는 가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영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우구이 식당이 밀집한 울산 봉개. 많은 식당이 월요일 정기 휴업에 들어간 데다 손님도 별로 없어 썰렁한 분위기입니다. 과거에는 50곳이 넘는 식당이 성업을 했지만 지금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식당을 창업했던 1세대들이 고령으로 하나둘씩 일을 그만두는 데 반해 식당을 이어받겠다고 나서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는 시설이 옛날하고 크게 변함이 없어서 오는 손 좀 식상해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정책적인 지원을 좀 해가지고 시설만 개선이 된다면.
손님 발길이 줄어드는 데는 명맥이 끊기다시피 한 한우 불고기 축제의 영향도 적지 않습니다. 축제는 지난 1999년부터 언양과 봉개에서 매년 번갈아 열렸는데 지난 2018년부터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코로나 등으로 중단됐습니다. 올해는 축제를 열 차례인 언양 번영회 회원업소의 동참 부족 등으로 무산됐습니다. 봉개는 언양에 비해 유동인구가 적고 소비자 접근성이 떨어져 축제에 거는 기대가 큰데 계속 무산되면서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축제를 매년 하면은 이제 홍보의 연속성도 있고 하기 때문에 축제 말고는 저희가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이면 언양과 봉개가 한우 불고기 특구로 지정된 지 20년 차를 맞이하게 되면서 축제 장소를 일원화하는 등 축제를 재정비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한번 축제를 하고 나면 한 6개월 정도는 충분하게 지역 그 상권이 이게 눈에 보이게 달라진다 하거든요. 언양이 힘들면 봉개에서 연속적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한 봉개의 주요 관문인 활천요금소의 명칭에 봉개 지명도 함께 병기해 봉개를 알리는 데 적극 활용하자는 의견도 있습니다. MBC 뉴스 유영지입니다.
고용노동부가 차량 시험 중 3명의 연구원이 숨진 현대자동차 울산 공장에 대해 이번 주 안에 특별 근로감독에 착수합니다. 동일한 사고로 2명 이상이 숨지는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에 대해서는 특별감독을 하도록 돼 있으며 특별감독에서 적발된 모든 위법 사항은 형사 입건하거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지난 19일 현대차 울산 공장 차량 테스트 공간에서 주행 테스트를 하던 연구원 3명이 일산화탄소 중독 의심으로 숨졌습니다. 배달의 민족과 쿠팡이츠 같은 민간 배달앱의 과도한 중개 수수료 때문에 공공 배달앱이 대안으로 떠올랐죠. 일부 지역에서는 성과가 나기도 했는데 반면 경상남도는 추진 2달 만에 공공 배달앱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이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 도민들의 목소리를 도지사가 직접 듣고 이를 반영하기 위해 지난 8월 열린 도민회의. 노동 분야 도민들과의 회의에서 한 참석자가 공공배달앱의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공공앱이라는 부분을 좀 도에서 좀 신경 쓰셔서 좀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정착할 수 있도록 이 통합안에 대해서는 우리 노동계와 또 소상공인 그리고 전문가 그리고 운영업체 이렇게 좀 다양하게 좀 논의를 거쳐서 내년부터 시범적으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박완수 지사도 공공배달앱의 구체적인 성공 요건 등을 제시하며 검토를 지시합니다.
네.
예를 들면 인센티브가 민간이 제공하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제공해야 되고 공공배달앱이.
네.
두 번째 서비스가 좋아야 돼요. 그리고 신속하게 그게 이루어져야.
이 내용은 지역 배달 대행사 존속을 위한 공공배달앱 활성화 요청이란 도민 제안으로 기록돼 관련 부서에선 11월까지 세부 추진 계획을 세우는 걸로 돼 있습니다. 두 달여 뒤인 지난주 경남도의회 경제환경위원회 행정사무감사.
요식업 관련 소상공인들하고 간담회도 하고 이런 과정에서 소상공인들께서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이 지금 민간 배달앱이 저렇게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공공 배달앱이 어려운 상황에서 도 차원에서 또 광역형 배달앱을 새롭게 출시한다면은 거기 승산이 있겠는가?
행정사무감사 질의에서 경남 광역권 단위의 공공배달앱 포기 사실이 처음 확인됐습니다.
그런 제안을 했던 분들한테 사전 설명도 하고 그런 걸 없이 너무 짧은 기간에 부정적으로 안 되는 쪽으로 이렇게 몰아가면 그거는 도민을 우롱하는 처사라고 생각해요.
경상남도는 대신 김해와 양산 등 자체 공공배달앱을 운영하는 5개 지자체에 도비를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내년 예산으로 1억 원을 신청해 이대로 확정된다면 5개 지자체에 각각 도비 2천만 원 지원에 그칠 전망이고 나머지 13개 시군 소상공인들은 여전히 비싼 중개 수수료에 민간 배달앱을 써야만 합니다. 이에 경상남도는 일부 지자체의 미참여 의사, 대규모 예산 투입, 낮은 인지도 등 문제로 도비를 지원하기로 했으며 정부에 전국형 공공배달앱 도입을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
한 해 농사가 끝나면은 잔가지나 고추대 같은 영농 부산물이 골칫덩인데요. 일부 농가에서는 이 영농 부산물들을 불법 소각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지자체가 농가의 불법 소각을 막기 위한 영농 부산물 파쇄 지원 사업에 나서면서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3월 영덕군 병곡면에서 발생한 산불, 도로변에서 발생한 화재가 인근 야산으로 번져 3.5헥타의 피해가 발생했는데 강풍으로 하마터면 대형 산불로 번질 뻔했습니다. 산림청이 지난 10년 동안 산불 발생 원인을 조사한 결과 입산자의 실화, 쓰레기 소각에 이어 영농부산물 소각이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고추나 들깨와 같은 마른 줄기와 과수의 장가지 등 영농부산물은 부피가 크고 버릴 곳도 마땅치 않아 불법 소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영농 부산물 같은 경우에는 부피도 크고 처리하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연로하신 고령농 같은 경우는 이제 태워서 소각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문제 해결을 위해 지자체마다 영농부산물 무료 파쇄 지원 사업을 실시해 큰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농가를 직접 찾아 영농부산물을 파쇄해주는 사업으로 잘게 분쇄하고 남은 부산물은 퇴비로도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파쇄기를 통해서 부산물을 잘게 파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수기 통해서 이제 퇴비화를 해서 작물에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영덕군은 고령층의 농민과 산림이 인접한 농가 등을 우선 대상으로 다음 달까지 240톤의 영농부산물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영농부산물 파쇄 지원 사업이 산불 예방과 함께 퇴비 재활용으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혁일입니다.
교통사고 수습을 위해 차에서 내린 운전자가 뒤따르던 차량에 치여 크게 다쳤습니다. 어제 저녁 6시 50분쯤 울주군 청량읍 2회로에서 다른 차량에 부딪힌 뒤 사고 수습을 위해 차에서 내려 전화를 하던 50대 여성 A씨가 뒤따라오던 승용차에 치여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지난달부터 진보당의 시민노동단체들과 윤석열 정권 퇴진 국민투표에 나선 가운데 울산에서도 5만 명 이상이 참여했습니다. 진보당 울산시당은 어제 기자회견을 갖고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한 달여간 5만 5천 명의 서명에 참가했다며 지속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진보당은 다음 달 6일까지 국민투표를 계속 진행한 뒤 전국의 투표 결과를 취합해 서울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 심의에서 업무 추진비와 기관 운영비 증액이 지적을 받았습니다. 울산시의회는 사업비와 학교 시설 여건 개선비 등이 10% 이상 삭감되는 상황에서 업무 추진비는 27%, 또 기관 운영비는 49% 증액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교육청은 다른 예산 항목과 합쳐지면서 업무 추진비가 증액된 걸로 나타났다며 기관 운영비 증액은 대부분 특수교육연구원 부지 매입에 따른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울산시가 중국 광저우시와 우호 협력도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서는 산업 중심지라는 두 도시의 특성을 살려 에너지와 도시계획 등 다방면에서 경제 발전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도시는 또 현대자동차와 3자 간 수소 생태계 공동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울산과 광저우를 각국을 대표하는 수소산업 중심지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대출 규제 강화 기조가 이어지면서 올 3분기 울산 지역 가계대출 증가폭이 크게 줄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3분기 금융기관 여수신 동향에 따르면 올해 3분기 울산 가계대출 잔액은 21조 6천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1,760억 원이 늘었습니다. 이는 2분기 증가액 3,049억 원에 비해 1,200억 원 이상 줄어든 것으로 정부의 대출 건전성 관리가 강화되며 새마을금고 등 비은행권 금융기관 대출이 전분기 대비 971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제7대 울산항만공사 변재영 사장이 어제 취임식을 갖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변 신임 사장은 취임사에서 울산항을 친환경 에너지 물류 허브로 육성해 울산항의 글로벌 녹색 산업 생태계를 선도하는 첨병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변 신임 사장은 지난 1996년 기술고시 31회로 공직에 입문해 마산지방해양수산청장과 국립해양조사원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한화오션이 한국형 차기 구축함 군사기밀 유출과 관련한 고소를 취하하자 HD현대도 한화오션 관계자들에 대한 고소를 취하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공식 입장문을 내고 지난 5월 한화오션 관계자들에 대한 고소 사건과 관련해 어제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 고소 취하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K방위산업 수출 확대로 이어지길 희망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성혜진 기상캐스터입니다.
거센 비바람이 아침을 깨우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돼 있고요. 강한 바람과 함께 비도 동반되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비량은 10에서 40mm 정도고요. 오늘 오전까지 내리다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현재 낙엽이 많이 쌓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지대 침수 피해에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는 찬 공기가 유입됩니다. 찬바람에 감기 조심해 주셔야겠고요. 내일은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질 전망입니다. 오늘은 13도에서 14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되고요. 내일은 아침 기온이 3도까지 뚝 떨어지겠고 낮 기온은 8도에 그치면서 오늘과 내일 하루 새 기온 변화가 무척 크겠습니다. 오늘 동남권 하늘은 대체로 흐리다가 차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포항과 울산, 부산이 모두 13도 선을 가리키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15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동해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5mm 안팎의 약한 비가 내리겠고요. 주 후반에는 아침 기온이 1도까지 크게 떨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울산시립미술관에서 예술과 인공지능이라는 주제로 현대미술 특별.